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리 물론 이제 아까 단체 인사를 했지만 음악 없는 버전의 단체 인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
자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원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원위입니다.
반갑습니다.
사운드베리 굉장히 오랜만에.
네, 맞아요.
저희가 한 1년 정도, 1년 넘었죠? 2년 만이에요.
우와.
아, 맞아요. 이제 또 이렇게 또 오랜만에 여기 사운드베리 이 장소에 또 우리 많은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. 오늘 즐겁게 다들 보내고 계십니까? 네. 저희 이제 앞에도 이제 굉장히 좋은 공연 보여주시고 이제 또 뒤에 또 남아있는 좋은 무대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 다들 오늘 하루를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, 저희 원위도 아까도 뭐 약간 조금 짧게 얘기를 했지만 군 전역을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, 저희가. 네. 그래서 이제 사실 무대에 이렇게 다시 전역을 하고 무대에 선 지가 굉장히 하루하루 요즘 오랜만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설레게 그리고 약간 좀 떨리면서 이렇게 공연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여러분 저희 아세요? 왜 화를 내세요? <laughs> 아, 저희가 이제 또 오늘 좋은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 오늘 저희랑 놀 준비 됐어요? 즐길 준비 됐어요? 네! 좋습니다.
네, 저도 오늘을 위해서 제가 원래 탈색모거든요. 근데 염색을 하고 왔습니다.
오늘을 위해서가 맞나요?
그거는 네, <laughs> 깊게 들어가자면 말을 못하지만 네, 저도 이제 뭐 염색을 했고 저희도 이제 형들이 전역을 해가지고 또 앨범 준비에 또 저희가 네, 매진하고 있어가지고 네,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매진하고
네.
자, 그러면 이제 좀 바로 노래 들려드릴까요? 네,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.